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바다가 예, 파도도 높아졌고요. 바람도 터져버렸습니다. 자, 이곳은 언제 와도 아름다운 예, 푸른색 에메랄드빛 바다와 어, 그리고 갯바위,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섬, 예, 항상 봐도 예, 멋진 곳입니다. 자, 물도 엄청 깨끗합니다. 아, 해초가 있어서 그런데요. 해초가 없는 부분 저쪽으로 보면 엄청 말, 말, 맑습니다. 자, 파도가 좀 있으니까 예, 서핑 하시는 분들이 예, 좀 오셨네요. 자, 갯바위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예, 오호리는 작년에는 예, 도루묵이 많이 나왔었는데 올해는 도루묵이 기대만큼 나오지 않았습니다. 올겨울에 자, 여기서 도루묵으로 좋은 추억을 쌓아, 쌓아 갖고 가지, 예, 가신 분들도 음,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예, 봄에 오호리는 어떤지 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제가 매일 산으로 내려왔었는데 오늘은 요 갯바위 있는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에 여기서 도루묵들을 예, 재작년보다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예, 많이들 잡아 가셨을 겁니다. 그래도 자, 오리에 오리는 어떨까요? 넘어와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나 안 계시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멋진 바위들을 한번 예, 보여드리고요.
자, 멋진 바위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낚시하시는 분이 있긴 한데요. 낚시를 계속 하시는 건가, 접으신 건가, 아니면 그냥 오신 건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네, 세 분이 계시는데요. 자, 바람하고 바람이 터져 가지고요. 아, 낚시하기가 에, 만만치 않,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예, 여기서 자, 모래 있는 쪽을 봐도 물이 너무 많습니다. 자, 철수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파도도 높고, 예, 낚시할 수 있는 여건이 못 되는 것 같습니다. 갯바위로, 예, 파도가 막 넘칩니다. 자, 올해는 이곳에 이면수가 왜 안 붙는지 모르겠습니다. 작년에는, 에, 그러니까 햇수로는 재작년이죠. 이천이십, 아, 아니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 제가 해돋이를 왔습니다. 해돋이를 영상을 마치고 여기 왔는데 일월 일일 날에도 여기서 이면, 이면수를 잡으셨어요. 근데 올해는 도무지 이면수가 코빼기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기가 안 나오는 대신, 예, 광활한 바다와, 어, 멋진 갯바위와 그리고 앞에 있는 섬, 그리고 고기는 안 나오지만 낚시꾼들, 예, 모든 것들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게다가 사진 찍으러 오신 분도 계십니다. 자, 요즘 여기 예, 영상에 많이 소개가 되어 가지고요, 사진 찍으러, 찍으러들 많이 오십니다.
제가 여기를 자주 예, 알려가지고요. 아주 유명한 곳이 됐습니다. 제가 한 일 년만 더 홍보를 하면 이곳은 유명, 유명 관광지가 될 것 같습니다. 설악산보다 더 많은 사람이 찾는 관광지로 제가 꼭 만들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뭐 연고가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유튜브를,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예, 한두 번 왔다가 어, 고기도 많이 나오고 해서 자주 오게 되네요. 그런데 올 봄에는 고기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저기 오리 방파제도 보입니다. 방파제도 보이는데 낚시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네. 자, 가까이서 한번 파도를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른쪽에, 오른쪽에도 네, 바위섬이 아, 네, 실질적으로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 두 개, 저기 보이는 네, 바위섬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하나가 있는데요. 두 개라고 해도 되고 붙어 있습니다. 근데 자, 그리고 여기는 에, 여행 오신 분들이 묵을 수 있는 숙소도 있고요. 멋진 숙소도 있고요. 바다가 잘 내려다 보이는 곳에 이렇게 호텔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는 멀지 않은 쪽에 또 일본이 있습니다. <laughs> 자, 에, 우리와 일본 사이는 왜 이렇게 에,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알기는 알죠. <laughs> 아는데 서로가 서로를 밟아야 되만 하는 그런 사이가 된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자, 고기가 없으니까 갈매기도 많지 않네요. 갈매기가 바람을 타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예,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제가 여기 온 목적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오늘 목적과는 상관없는 자, 바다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즐겁게 감상하시고, 예, 오늘 하루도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가시는 건 좋은데요. 나가시다가 잊어버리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